안녕하세요. 다하지민의 낙지낙지 낙지민입니다. 오늘은 태안 마건포항에 있는 해원호를 타고 광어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. 요즘 저의 조황이 영 좋지 않아서 사실 이번에도 큰 기대를 안 하고 갔고 잡어라도 많이 잡자 하는 마음으로 다녀왔습니다. 먼저 해원호의 배 소개부터 할게요. 해원호는 칠 점 구삼 톤의 배입니다. 톤수는 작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에 비해 배가 괜찮은 편이었습니다. 먼저 선실을 보여드릴게요. 선실은 이 정도의 공간으로 네 명 정도, 빡빡하게 누우면 다섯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지하에도 선실 공간이 있습니다. 해원호의 가장 좋았던 점은 남녀 화장실이 따로 있다는 점인데요. 남자 화장실은 배 뒤편에 이렇게 있고요. 여자 화장실은 선실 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둘 다 깨끗해서 좋았어요. 그리고 배의 뒤편에는 이렇게 큰 테이블이 있습니다. 짐을 놔두기도 밥을 먹기도 편합니다. 앞쪽 공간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습니다. 선두 쪽은 한쪽 당 두 명씩 총 네 명이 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낚시하는 공간은 이 정도 됩니다. 넓은 편은 아니지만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. 앞쪽에 위치한 남자분들은 화장실 갈 때 좀 헤치고 가야 해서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. 자리는 추첨으로 합니다. 명부 일 번으로 쓰신 분이 사모님 핸드폰에 추첨하는 버튼을 누르고요. 그 뒤로 좌라락 서게 되는 추첨입니다. 선두 자리는 추첨에서 제외하는데 원하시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중간 자리로 추첨을 받았고요. 매일 중간 자리에서 꽝 치다 보니 선두 올라가고 싶어서 다른 분들이 양보해 주셔서 네 명 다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 양보해 주신 만큼 조과가 좋아야 할 텐데요. 낚시가 시작되었습니다.
아, 끊겼어.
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우럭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
오, 사이즈 좋다.
뭔가 불안하네요. 지난번 출조 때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우럭 하나 잡고 꽝이었거든요. 잘 잡으려고 선두에 섰는데 어, 우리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 건지 선미에서는 계속 나오는데 저희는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었습니다.
오늘도 꽝의 향기가 나네요. 그렇게 오전 시간이 지나고, 아! 해원호의 점심은 갈비탕을 주십니다. 엄청 맛있어요. 갈비탕 먹으려고 여기 오는 사람도 많을 것 같습니다. 배에서 먹어본 식사 중에 탑 삼 위 안에 듭니다. 어쨌든 오후 낚시가 시작되었고 주위 동료들은 한두 마리씩 잡는데 전 안 나오더라고요. 음, 사실 화도 안 났어요. 요즘 저의 조황이 계속 이렇거든요. 언젠가는 오복이 나한테 돌아오겠지 하는 생각입니다. 역시 포기는 배추를 셀 때나 하는 말인 건가요? 입질이 왔습니다. 그런데 입질부터 느껴졌습니다. 이것은 우럭이다. 그래도 우럭이라도 어디예요. 뭐라도 낚으면 재밌잖아요. 이 우럭을 시작으로 연속 네 마리나 더 잡았습니다. 완전 포기하고 있었는데 우럭이라도 너무 재밌었어요. 열 시간 낚시를 했고 삼십 분 재밌었는데 왜 오늘의 낚시가 재밌었던 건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오늘 낚시 재밌게 잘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제 곧 구월입니다. 쭈꾸미의 계절이죠? 다음번 낚시는 쭈꾸미 갑니다. 기대해주세요. 오늘의 낚지미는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